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꿈을 향해 도전하는 여러분께 진심어린 응원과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흘린 땀과 노력은 반드시 좋은 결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치열한 경쟁과 촉박한 시간 앞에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달려온 여러분의 열정이 미래를 비춰줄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꿈과 용기를 갖고 도전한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융합과 혁신으로 미래를 열어가는 건국대학교가 여러분의 열정과 도전에 함께 하겠습니다. 알찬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만족하는 존경받는 대학으로 여러분을 맞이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화이팅!